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 가나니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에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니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함께 보십니다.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축복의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 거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 속에 거하는 그 믿음으로 다른 사람을 축복하여서 여러분 주변이 복되고 아름다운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잘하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40년을 이제 살았습니다. 빨리 가면 일주일, 천천히 가도 보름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40년을 살게 하신 이유는 뭐냐 하면, 이제 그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면서 이방인의 풍습, 이방인의 문물 그런 것들이 다 몸에 밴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의 자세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 그런 독소를 빼고 종의 모습을 빼고 이방인의 모습을 빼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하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40년 광야 생활이 끝날 무렵에 그 이제 가나안 복지까지 거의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마지막 시험, 마지막 장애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요단강이라는 거예요. 요단강이 앞에 이제 가로막혀 놓여 있는 겁니다. 건너면 가나안 복지예요. 이쪽은 광야고 요단을 건너면 가나안 땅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요단강을 가면 좀 실망을 해요. 왜 요단강이 굉장히 가늘고 낮은 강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뭐 지금도 깊고 넓은 곳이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주로 요단강이 낮고 이제 그런 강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죠. 퇴적작용 위에서부터 이제 물이 흘러내리면서 자꾸 강바닥이 얕아지고 그래서 얕은 강이 되었고, 또 이제 그 요단강이라고 하는 것은 갈릴리 바다에서 사해 바다로 물을 흘려보내는 것이 요단강인데, 갈릴리 바다 주변에 키부츠라든지 이런 시설을 많이 발달시켜서 갈릴리 바다 물을 이렇게 퍼서 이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농장을 만들고 뭐 그래서 흘려보내는 물의 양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단강이 낮은 강, 좁은 강이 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 당시 여호수아 시대 때 요단강은 굉장히 깊은 그런 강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모맥을 거두는 시기, 보리아미를 거두는 시기가 되면 요단강 물이 창일하게 넘쳐난다고 그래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기에 요단강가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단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마지막 관문, 시험, 어려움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도 있고 노약자들도 있고 그래서 요단강을 쉽게 건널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장애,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이루기 전에 우리에게 난관이 있을 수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하다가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일이 선한 일일수록에, 축복의 일일수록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과정이 있을 수 있어요. 뛰어넘어야 될 장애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물론 이제 앞에 다른 말씀도 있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하나 이상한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단 강가에 이르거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에 들어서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들어? 네. 한번 해보실까요? 들어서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강가에 이르러서, 항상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들 진영 앞에 갔잖아요. 언약궤 위에 구름 기둥이 머물면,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여호와 언약궤가 따라갔고, 그런 백성들은 따라서 행진하고, 구름 기둥이 머물면 여호와 언약궤가 멈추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서 멈추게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궤는 여호와의 임재의 상징이었어요. 그런데 언약궤는 항상 제사장들이 어깨에 매게 되어 있었잖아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가에 이르거든 들어서라는 거예요. 지금 요단강물이 창일하고 줄어들 기미가 생기지 않고 물이 멈춰서거나 끊어지지 않았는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가에 다다르거든 들어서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무슨 뜻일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하면 너희가 요단강가에 이르거든 물이 멈춰설 것이다. 어디로 가면 얕은 곳이 있다. 뭐 우회해서 이렇게 돌아가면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에게 요단강 같은 문제가 있을 때 우리 요단강가에 가면 물이 이렇게 멈춰설 것이다. 얕은 곳이 있을 것이다. 뭐 돌아가면 될 것이다. 이런 하나님의 지시, 이런 방법을 우리가 기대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고 우리가 기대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해하지 못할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요단강이 창일하게 불어 있어요. 뚝에 넘치도록 불어 있고 몸에 걸고 두는 시기 때문에 물이 많아요. 그런데 요단강가에 이르거든 들어서라. 이게 이치에 안 맞는 말씀이잖아요. 얕은 곳을 찾아라. 물이 멈춰설 것이다. 돌아가면 될 것이다. 이런 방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장애가 있고 우리에게 시험거리가 있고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그렇게 해야만 될 것으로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은 엉뚱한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넘실거리는 그 물, 흘러가는 물, 소리를 내면서 흘러가는 물, 그런 물가에 이르거든 들어서라. 이게 무엇인가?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입니다. 믿음으로 행하라. 뭐라고요? 믿음으로 행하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여기까지 온 거 누구의 은혜로 왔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왔잖아요. 홍해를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뭐 있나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여러분, 홍해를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있기는 있네요. 바닷물이 가라지자 육지처럼 건너가는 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긴 했잖아요. 여러분, 광야 생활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뭐예요? 별로 없잖아요. 어? 언약궤가 움직이면 언약궤를 따라서 가는, 밤에 불을 기둥으로 낮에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간 것, 그것뿐 이스라엘 백성이 한 일이 없잖아요. 만나의 메추라기가 내리면 그것을 거둬다가 먹은 일뿐이 없잖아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40년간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이제 40년쯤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훈련이 좀 되어 있고, 그렇잖아요. 40년쯤 되면 하나님의 식으로 생각할 줄 알고, 하나님의 식으로 믿음으로 말할 줄 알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단강을 앞에 놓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요단강 물이 갈라지지 않고 물이 줄지 않고 얕은 곳으로 인도하지 않고 우회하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지 않았지만 너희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제일 먼저 요단강가에 이르거든 들어서 나 믿고 들어가. 나 의지하고 들어서 그럼 내가 너희를 책임질 거야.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마지막 요단강을 마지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요단강가에 일어섰을 때 선뜻 들어서기가 쉬웠겠습니까? 깊이가 얼마나 되는지, 물에 쓸려 내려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그랬, 노약자들이 있을 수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들어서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교회적으로 그렇고 가정적으로 그렇고 직장이나 사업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속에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아침 우리가 다 잊어버려도 하나 기억할 것, 믿음으로 행하라. 여러분, 어제도 믿음으로 행하셨습니까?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까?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이 새벽에 나오는 분들 중에 믿음 없는 분들 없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 다 믿으시죠? 큰 소리를 좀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의 보좌에 들리도록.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죠? 잘 아시는 거예요. 믿음이 가장 소중한 거예요. 그죠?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우주를 섭리하시는 인생의 주인이신 줄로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귀한 믿음 참 귀하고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는 것 소중한 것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영원한 천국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어지는 줄로 믿으십니까? 귀한 믿음이에요. 세상에 믿는 사람이 많을까요? 믿지 않는 사람이 많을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믿게 되었습니까? 성령님이 우리 속에 오셔서 믿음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 믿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구주가 믿어지고 천국이 믿어지고 영원한 생명이 믿어진다는 것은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저 성령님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다 믿음이 있어요. 오늘 새벽에 나오신 분들 믿음 없는 분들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을 믿고 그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지만, 중요한 사실은 뭐냐 하면 살다가 요단강과 같은 어려움, 이 인생의 큰 어려움이잖아요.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는데 장애가 하나 놓인 거예요. 가나안을 이제 40년 광야 생활 끝나고 가나안 복지가 눈앞에 보이는데 또 하나의 장애가 놓인 거예요. 그럴 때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믿고 예수님 믿지만 언제 믿음이 있었느냐? 원망하고 불신의 마음을 가지고 흔들리고 믿음 없는 모습으로 행하고 그럴 때가 많다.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가로막으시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지금 시험하고 계시고 다시금 믿음 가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이렇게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부모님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늘 기도로 후원하고 그래요. 그런데 그 자녀의 결정적인 인생의 관문이 있을 때 믿음을 가르치고 신앙을 가르치고 그러기보다는 세상적인 방법을 따라 살아가려고 이야기할 때가 많다. 교육자들 공통적인 교회 학교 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고민이 뭐냐 하면 시험 때가 되면 아이들이 출석이 준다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 가지 말고 학원 가라. <laughs> 교회 갈 시간 어디 있어? 공부해야지. 그럴 수 있다. 여러분, 물론 공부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교회 나오는 그 한 시간, 아니 왔다 갔다 하는 거 그 2시간, 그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말씀을 배우고 기도한들 하나님이 지혜 주시고 은혜 주시면 그 진로, 자녀의 진로와 장래가 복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녀 문제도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바라보세요. 믿음으로. 경제적인 문제, 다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행하는데 경제적인 문제가 딱 부딪히면 믿음으로 행하지 못할 때가 많다. 여러분, 제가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아침에 한 번 더 이야기하고 싶어요. 청주에 사는 집사님 네 분이셨다고 그래요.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이분들이 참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기도하고 그런 분들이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경제적으로 좀 어려워서 지하에 아이들하고 한 식구가 지하에 방 한 칸짜리 이제 살았다는 거예요. 기도 제목이 뭐냐 하면 지상으로 좀 올라가게 해주세요. 다시 <laughs> 지상으로 좀 올라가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열심히 지상으로 올라갔대요. 아이들이 크잖아요. 아이들 둘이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뭐 연립주택 같은데 이제 방 하나, 방 두 개 이렇게 있는 집에서 이제 사는데 기도 제목이 뭐냐 하면 하나님, 하나님 화장실 둘 딸린 집에 좀 살게 해주세요. 열심히 이제 일하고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 기도하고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저축하고 노력하고 저축하고 노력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준비가 되어서, 이제 좀 조금만 더 있으면, 조금만 더 1, 2년만 수고하면 화장실 둘 딸린 집으로 갈 수 있을 만큼 경제적인 여유가 생겼대요. 그런데 어느 날 오래간만에 친구가 찾아와서 딱 한 달만 쓰겠다고. 얼마만 쓰겠다고? 여러분, 이거 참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서 가급적 돈거래 하지 마세요. 믿음 잃고 사람 잃어요. 슈퍼에 가서 1,000원만 빌려달라 10,000원 그런 거 말고 큰 돈 빌려달라고 이럴 때 있잖아요. 내가 줄 것 같으면, 도와줄 것 같으면 주지만, 여러분 이렇게 돈 거래 이자 받고 그런 거 절대로 하나님의 교회에서 하시면 안 돼. 그렇게 하셔야 된다니까요. 절대로 돈 거래하지 마세요. 한 달만 쓸 테니까 빌려달라고. 착하고 그러니까 친구의 말을 믿고 빌려준 거예요. 많은 돈을 빌려준 거예요. 사업을 하다가 정말 어려서 그러는데 한 달만 해가면 꼭 갚고 이자도 넉넉하게 줄 테니까 빌려달라고. 그런데 빌려가더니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연락 끊기기 시작하는. 연락을 했더니 연락을 안 하는 거예요. 했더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3개월만 기다려달라고. 3개월이 됐는데 전화를 했더니 그때부터 전화를 안 받기 시작하는. 수소문해봤지만 알 수를 없는 거예요. 어떻게 됐는지. 결국 돈이 이제 떼인 거잖아요. 떼인 거. 뭐 다 빌려줬겠습니까? 일부를 빌려줬겠죠. 이분들이 그 떼어준다는 사실 알고 행방을 갖추고 난 다음에 이분들이 교회에 나와서 엉엉 울면서 밤마다, 낮에는 일을 해야 되니까 밤마다 엉엉 울면서, 엉엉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 우리 방 두 칸짜리 집으로 가는 게 욕심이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고집이었습니까? 믿음 없는 마음 이러면서 울면서 기도하는데, 사택이 이제 옆에 있으니까 그분들이 나와서 기도하는 거, 또 이렇게 교회 돌아보다 보시니까 그분들이 울면서 기도하는 거 보시고 목사님 사모님 같이 울면서 기도하고 일주일을 그렇게 울더래요. 일주일을 교회 나와서. 그리고 나서 목사님, 정신 차리겠습니다. 우리가 욕심이었죠. 이자 많이 준다고 그러고, 응? 그러니까 욕심을 부려서 믿음의 모습을 하지 못한 우리의 잘못이죠. 목사님 잊어버리겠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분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계획이 차질이 생긴 거 아니에요. 다는 아니겠죠. 뭐 일부겠죠. 네. 그래서 이분들이 깨끗하게 입고 그때부터 정신을 차리고 일하고 교회 생활하고, 그리고 나서 몇 년 지났대요. 그러니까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으로 가는 것이 안 되는 거죠. 시간이 좀 지난, 일하고 열심히 일하고. 그래서 몇 년인지 제가 잊어버렸어요. 그 목사님께, 직접 제가 목사님께 들은 건데 몇 년이 지났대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주일날 아침에 제가 한 두 번, 세 번 말씀드려요. 주일날 아침에 식구들이 교회 가려고 찬양대하고 차량 봉사하고 교회 학교 가고 그러니까 분주하게 이제 아침에 이제 교회 가려고 준비를 한 주일날 아침에 전화벨이 울리더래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더니 지금처럼 핸드폰이 아니고 옛날에 이제 집에 있는 전화였었으니까 받았더니 그 친구가 몇 년 만에 연락을 했더래요. 연락을 해서 미안하다고, 사업을 하는데 생각대로 안 되고 계획대로 안 돼서, 여러분 사람이 거짓말을 안 하고 환경이 거짓말 할 때도 있잖아요. 안 돼서 자네 돈을 못 갚고 내가 이래서 연락도 못 하고 그래서 미안하다고. 사업이 너무너무 어려워서 내가 잠깐 외국에 좀 나갔다가 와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도피하는, 도망가는 거죠. 그런데 자네가 생각이 나 자네 돈만은 갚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연락을 했다고. 지금 즉시, 그 당시에는 이제 인천공항이었고 김포공항이 있었죠. 김포공항으로 나오라고. 김포공항으로 나오라고. 청주에서 여러분 김포공항이 얼마나 멀어요. 공항으로 나오면 내가 자네 돈은 돌려주겠다고. 주일이에요. 주일. 찬양대 봉사하는 거 있고 차량 봉사해야 되고 아이들 교회 학교 가야 되고, 순간적으로 다 걷어치고 공항으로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는 거예요. 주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들 불러 모아가지고 어떻게 할까 이야기를 하면서 기도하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야, 이것도 하나의 시험이다. 그 친구가 그 돈을 줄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와서 주고 가면 되지 왜 공항으로 나오라고 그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공항으로 나갔으면 돈 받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공항으로 나가면 돈 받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런데 가족들이 앉아서 기도하고 결정했대요. 아, 이미 몇 년 전에 그 돈은 잊어버린 돈이다. 하나님 앞에 주일 성수하고 봉사하고 이 일을 포기하고 공항으로 갈 수 없다. 그리고 포기하고 교회로 발걸음을 향했대요. 그리고 또 찬양대 봉사하고 감격으로 예배하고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결정하기가. 그리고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봉사하는 게 쉬웠겠습니까? 쉽지 않았겠죠. 어려운 마음으로 아예 공항으로 갈 걸, 그런 마음도 들었을 것 아니겠어요? 봉사하고 주일 끝나고 집에 가면서부터 마음이 평안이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아, 그 친구 공항에 갔었을 때나 돈을 받지 못했을 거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그 친구 어떻게 소식도 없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분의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 뭐 공항으로 간다고 주일날 그거 찬양대 하나 공항으로 간다고 하나님 뭐 어떻게 하시나 하나님 아니겠지만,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 마음속에 믿음이 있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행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죠. 신앙 믿음 좋을 때 신앙 믿음이고 어렵고 힘들 때는 믿음 없는 모습으로 행하고 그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 요단강을 가로막아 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으로 점검하시는 거예요. 들어서라. 내 말을 믿어라. 내 말을 의지하라. 들어서면 내가 책임져 줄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실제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이르렀을 때 물이 창일하게 불고 조금 더 줄어들 생각 안 했지만 제사장들이 들어섰을 때 요단가 이르러서 쳐다봤을 때 갈라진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행해서 하나님의 말씀 믿고 들어섰을 때 요단강 물이 갈라졌다는 거예요. 영적인 원리를 알아요. 우리는 요단강 물을 갈라주세요. 그러면 들어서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믿음 아니라는 거예요. 창일하게 불어나고 흘러가지만 들어서는 게 믿음이라. 갈라주세요. 얕은 길을 주세요. 돌아가게 좋은 길을 주세요. 이거 여러분 누가 못하겠습니까? 갈라지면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얕은 곳이면 들어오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신앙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맡겨라, 책임져 주실 것이다. 들어서라, 갈라지게 하실 것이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있으십니까? 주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도 제목 믿음 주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 믿지만 삶의 순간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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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믿음 주옵소서. 그래서 여러분, 요단강이 갈라지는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믿음으로 들어서서 요단강이 갈라지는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매 순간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 기도 제목이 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요단강에 들어서는 그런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이셔서 하나님이 갈라주시는 요단강을 건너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은혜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여러 가지 사람들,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겠지만 하나님, 사건, 사람, 일들 속에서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하게 하셔서 우리 앞에 요단강이 갈라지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요단강이 갈라질 것이다. 그러면 들어서라. 그것이 아니라 요단강물이 창일하게 흘러가고 있고 불어나고 있지만 들어서라. 그러면 갈라질 것이다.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 보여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 날 믿음이 갑자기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믿음으로 사는 훈련을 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정금보다 귀한 믿음이 주어질 줄로 믿사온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행하는 축복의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건 속의 일들 속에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게 도와주시어서 하나님의 사랑 체험하며 하나님의 축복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 있지만 믿음 없는 모습으로, 불신의 모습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범사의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금요일입니다. 구역 예배 드리는 날인데 코로나 이후로 많은 구역들이 모이지 못하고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시며 모여서 말씀 나누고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축복하는 일들 점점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사 우리 교회에 있는 110개의 구역이 든든하게 서감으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몸에도 세포가 건강해야 몸이 건강한 것처럼 교회도 구역, 선교회, 성경공부 그룹들, 중보기도, 소그룹들이 건강해야 교회가 건강할 수 있게 마련인데 먼저 구역이 든든히 서가기를 원합니다. 금요일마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교제하고 축복해서 영적으로 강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녁에 9시부터 또 금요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와서 주일을 준비하면서 열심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런 시간인데 성령의 불을 붙여주시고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고 기도의 불이 활활 타오르는 기도하는 일에 모여오는 저희 교회가 되게 하셔서 저희 교회가 살아있고 생명 있는 하나님의 교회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가 생각날 수 있도록 우리 속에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기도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반응하고 또 우리의 입술 속에 믿음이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요단강을 가르고 살아가는 축복의 한 달 될 수 있도록 성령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